이 시간은 왕을 알현하라 마태복음 강해 열네 번째 시간으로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설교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최고의 설교가요, 최고의 성경교사로서 예수님 앞에 몰려드는 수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교훈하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의 이 산상수훈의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예수님은 어떻게 설교자로서 역할을 감당하셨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먼저 예수님은 무리를 보셨습니다. 자신의 설교를 듣고자 하는 사람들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나오는 무리들의 모습을 예수님의 이 두 눈으로 이렇게 분명하게 목격하셨습니다. 이들은 굶주린 사람들이었습니다. 육체의 양식을 먹지 못해 굶주렸다기보다 영적 허기를 가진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들은 율법을 모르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이들은 또한 제사를 지내지 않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도 전통에 따라 잘 지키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율법도 알고 제사의식도 지킬 뿐만 아니라 율례를 지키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지만 이런 종교적인 어떤 제도들이 이들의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생명의 주님 되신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종교적, 종교적인 어떤 활동을 어렸을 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하였지만 이것을 자신의 이 갈증을, 영적 갈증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자들이었고, 이 깨달음과 동시에 더 슬픈 현실은 주변에 아무도 이러한 진정한 평안, 평안과 안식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또 소개할 수 있는 선생이나 또는 지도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는 이런 무리들을 보시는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하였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예수님의 눈은 늘 자기 백성을 향해 있으셨습니다. 자기를 찾는 자들을 향해서 눈을 떼지 않으시고 주시하셨습니다. 마치 갓난쟁이를 바라보는 어머니의 눈동자같이 한시도 그 아이를, 아이에 대해서, 아이를 보면서 한시도 떼지 않는 그런 어머니와 같은 그런 시선으로, 그런 마음으로 무리를 지켜보시고 또 필요를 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두 눈은 무리를 향하시고 예수님의 그 마음은 그들을 향한 긍휼로 가득 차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들은 목자 없는 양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제사장도 랍비도 바리새인도 사두개인도 서기관도 있었지만 참된 진리로 인도하는 참 선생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기 배만 위하는 거짓 교사들이었기 때문에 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내버려 두는 유기된 그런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도자들에게 환멸을 느낀 자들은 참된 선생을 찾고 참된 진리를 찾고자 여기저기 방황하고 떠돌아 다녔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자들의 상태를 보시고 우리 예수님은 고생하며 기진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기진이란 말은 힘을 모두 써서 지쳐 쓰러질 것 같은 상태가 되다라는 뜻입니다. 진리를 찾아 이곳저곳을 다녀봤지만 참된 진리를, 진리를 소개하고 참된 진리로 인도하는 선생이나 지도자를 찾을 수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안 그래도 삶 자체가 고달픈데 그 고달픈 삶을 더욱더 고달프게 가중시키는 무리들 덕에 더욱 고생하고 지쳐 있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이런 무리들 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주님은 또 판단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어딘가를 모르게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좋다 또는 저기가 좋다 하는 말을 듣고서 그저 반짝이는 불빛만 보고 불나방처럼 뛰어 들어갑니다. 내 몸이 탈 것인지도 예상하지 못하고 그저 불빛만 보고 달려가는 불나방처럼 여기저기 쫓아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그런 무리들이 주님 앞으로 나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자들에게 처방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설교하셨다는 것입니다. 입을 열어 이들을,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생명의 말씀을 전하시고자 하는 마음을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치고 힘든 영혼에게 말씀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영혼을 성경 말씀으로 먹이고 살찌우는 일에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 내가 힘이 없어. 내가 무기력해. 내가 조금 어떤 삶의 의미를 좀 잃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 그, 그러면 다른 어떤 것보다도 말씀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최고의 처방이자 말씀이 최고의 특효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각자의 영혼을 성경 말씀으로 먹이고 살찌우는 일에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설교를 부지런히 들으십시오. 이 성경 말씀을 손에 놓지 말고 항상 소지하고 늘 언제 어디서든지 성경 말씀을 볼 수 있도록 늘 가지고 다니십시오. 제가 이렇게 인라인, 아, 우리 저희 아이들을 인라인을 배우게 합니다. 이 인라인을 이렇게 실내 체육관에서 이렇게 배우면 부모들은 이 층에 이제 뭐 응원석, 뭐 관, 관객석에 앉아서 이렇게 타는 걸 봅니다. 저는 이제 뭐 설교를 뭐 묵상하거나 아니면 뭐 듣거나 또 말씀을 좀 보, 보는 그런 이렇게 시간을 보내죠. 근데 권사님인지 권사님 나이 때 머리가 이제 희끄리고 이제 할머니 되시는 분이 항상 이 포켓 성경에 이렇게 성경을 권별로 이렇게 쪼개갖고 이렇게 얇게 만든 성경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 성경책 반만한, 어, 성경을 이렇게, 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보세요. 예, 제가, 아, 저희 저렇게 조그만 글씨인데도 저렇게 보시나, 나이가 이제 지긋하시니까 눈이, 어, 괜찮으신가 보다라고 하면서 또 내심, 또 목사인 저도 이렇게, 이렇게 간접적으로 도전을 받고 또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시간을 또 잘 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또 갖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손자들 운동시키면서 자신은 성경 말씀을 보는 그러한 권사님의 마음, 자신의 영혼을 틈틈이 말씀에 비추어서 먹이고 살찌우고 또 이 영혼을 위해서 늘 말씀을, 말씀에 자신의 영혼을 그 노출시키는 그러한 애씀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그런 지치고 또 고생하는 영혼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러한 교훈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 앉으셨습니다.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올라가신 산의 이름은, 어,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갈릴리의 작은 산 정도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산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올라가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산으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시내산의 모세 때처럼 모세만 산으로 올라가고 그 언저리에는 장로들이 있고 그 산 밑에는 어, 백성들이 기다리면서 산 꼭대기를 바라볼 수 없는 그 안개가 자욱해서 어, 산 꼭대기는 바라볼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가려져서 진리를 찾을 수 없게 만드는 그러한 장면이 아니라 진리 대신 영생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산이었다는 것입니다. 참 목자 되시며 은혜와 진리 되신 예수님을 직접 보면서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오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한하지 않았으며 어떤 구역으로 한정하지 않았, 않았습니다.
율법으로는 오르지, 오르지 못하고 또 받지도 못했던 또 하나님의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믿음으로 구하고 찾으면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처럼 누구든지 원하면 예수님이 오르신 그 산에 올라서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지금 이 신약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누리는 특권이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면 교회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내가 또 마음에 어떤 그 소원이 있으면 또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복음을 아멘으로 화답하면, 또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면 또 하나님이 내게 또 허락하신 그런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시대, 그러한 이러한 예수님이 이 산 위에 오르신 것처럼 그러한 누구든지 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오늘날의 시대, 예수님이 만드신 그러한 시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제자, 제자들이 나왔습니다. 뭐 제자들이 나와서 어, 이 말씀 때문에 이 산상수훈은 제자들에게 한 어, 말씀이다 라고 주장하는 그런 분도 있, 있지만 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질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무리들 중에서 제자들이 그 예수님 앞에 또 안, 장로격으로 앉아있고 그 뒤에 다른 어떤 무리들, 회중들이 앉아있는 모습을 또 쉽게 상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먼저는 예수님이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나오고 그 뒤에 무리들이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산에 오르는, 오르면서 이렇게 가쁜 숨을 진정시키고 또 예수님의 얼굴이 잘 보이고 그의 음성이 잘 들리, 들리는 곳에 각자 자리를 잡고 어, 앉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기 전에 나의 자리를 정돈하고 그 말씀을 청종할 준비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헐레벌떡 예배당에 나와서 어, 숨을, 가쁜 숨을 고르면서 어, 말씀 중에 어, 오기보다 예배에, 예배 전에 또 와서 또 주보를 살피고 그날에 있을 어, 설교의 본문을 또 한번 보고 또 지난 주 설교를 또 되새기면서 또 내가 어떻게 한 주간을 살았는지 또 벌, 어, 돌아보면서 어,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는, 예배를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이 절에 보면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예수님은 드디어 입을 열어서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설교로서 이들을 먹이시고 영혼을 채우시며 회복시켜 주셨고 또 고개를 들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천국의 소망이 듣는 이들로 하여금 불일 듯 일어나도록 이들의 영혼을 깨우셨습니다. 오로지 다른 방법을 타-, 사용하지 않으시고 입에서 나오는 그 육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듯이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예를 들면 꿈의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실 수 있으셨지만 예수님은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오직 설교하셨습니다. 산에 모인 김에 변화되어서 엘리야도 부르시고 또 모세도 부르시고 뭐 진짜 이 세상에서 아무리 빨, 빨래를 하더라도 그렇게 희게할 수 없을 정도로 빛이 날 정도로 그렇게 변화되어서 뭐 앉아있는 무리들을 황홀경에 빠뜨릴 수도 있으셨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직 설교하셨습니다. 엘리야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뭐 천둥 번개를 동반한 그런 강한 바람과 또 지진으로 신적 권능을 나타내어서 또 앉아있는 이 무리들을 향해서 그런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그런 위엄을 보여주실 수도 있, 있으셨지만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오직 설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대안이 바로 설교라는 사실을 예수님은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어떠한 다른, 다른 방법이 아닙니다. 뭐 시청각 교재를 사용한다거나 뭐 동영상을 틀어준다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총극을 보여줘서 어, 설교의 어떤 효과를 높이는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오직 자신의 입을 열어서 육성으로 설교하는 그 설교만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둠의 시대를 설교라는 등불로, 등불로 밝히셨듯이 지금도 이 시대를 밝힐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설교뿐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설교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여서 설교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음을 인식하고 이 설교의 목숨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또 성도는 설교 외에 다른 방법이 없음을 인식하고 자기 영혼을 깨우고 나의 가족을 깨우고 또 이 민족을, 민족을 살리는 방법은 오직 이 설교 외에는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설교를 듣고 설교를 순, 설교의 말씀을 순, 순, 실천하고 순종하는데 자신의 사력을 다 해야 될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설교자인 뭐 저뿐만 아니라 듣는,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도 설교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교자는 보다 더욱 정확한 진리를 이 시대에 선포하고자 하는 열망이 자기 안에서 식지 않도록 기도하고 성경 연구에 힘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설교를 듣는 회중은 예수님을 따라 산에 올라가 다른 소리는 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환경으로 자신을 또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자신의 발걸음을 떼어서 또 설교에 집중하고자 하는 열심을 하나님께 보여야 할 것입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가 설교를 통해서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서 이 시대를 밝히는 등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설교자나 또 회중이나 설교를 소중하게 여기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산상수훈을, 산상수훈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예수님께서 또 군중을 향해서, 무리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품고 계셨는지, 또한 이 영적인 어떤 갈증을 또 영적인 어떤 그 기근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오직 입을 열어서 설교하셨다라는 이 사실을 통해서 이 시대에도 우리가 이 설교를 대하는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겨서 오늘 하루도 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